케레스키리비아 카라카라카라 케레스키리비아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카라카라 케레스키리비아 사랑하는 그대여 키리비아 카라카라 케레스키리비아 내가 그대를 알고 있습니다. 어, 그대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요, 어, 나의 소유요, 어, 나의 딸이며 어, 내가 어, 그대의 모든 것을 알고 있고 어, 그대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고 그대의 기도를 듣는 하나님인 것을 내가 그대에게 이 시간에 다시 한번 어, 알려주고 싶습니다. 케리리라스키리비아 그대여 그대의 마음 안에 있는 모든 근심과 또 걱정과 어, 미래에 대한 어, 밝지 않은 생각과 그 모든 두려움들을 이 시간 나에게 내려놓으십시오. 카라카라 케레스키리비아 카라카라카라 나는 그대에게 어, 평안을 주러 왔고 어, 나는 그대에게 어, 어, 나의 사랑을 어, 주러 왔고 나는 그대에게 새 생명을 어, 주러 온 자입니다. 키리비아 카라카라카라 케레스키리비아 카라 그대 안에 어, 그대를 어, 누르고 있는 많은 마음의 짐들과 또 그대의 상황과 그 모든 것들이 어, 때로는 그대를 짓누르고 어, 그대가 어, 숨을 쉬기 답답할 정도로 그런 상황들이 어, 어, 덮쳐오고 그런 마음이 답답해져 올 때 그대여 나 하나님을 외쳐 부르십시오. 나에 대한 확신을 가지십시오. 어, 그대가 나의 자녀이고 내가 그대의 하나님이라 말했습니다. 어, 내, 그대가 나의 사랑하는 자녀다 말했습니다. 내가 그대의 인생을 책임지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므로 어, 나의 인생을 책임지는 하나님이여 나의 사정을 돌봐주시고 나를 어, 어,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아버지 어, 주님, 주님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지신다고 하셨으니 저는 그 믿음으로 주님 살아갑니다. 라고 그대여 어, 그 믿음의 고백으로 그대의 삶의 문제들을 드리십시오. 내가 그대의 기도를 듣겠고 어, 그대의 삶의 문제 가운데 내가 어, 작은 것 하나하나라도 놓치지 않고 그 기도를 들어 내가 간섭할 것이니 믿음으로 기도를 드리십시오. 내가 그대와 함께 할 것이고 어, 내가 그대의 기도를 들어 내가 돕는 자들도 붙이겠고 어, 그대의 마음의 그런 사정을 들어 어, 그대의 마음이 어, 아프거나 힘들 때 어, 그 기도를 어, 나, 나에게 돌리, 돌리면 내가 그대의 마음 안에 그 마음의 어둠과 상, 상처와 슬픔들을 거두어 내겠고 어, 희락과 기쁨과 평안을 내게 어, 그대에게 내가 주고 싶습니다. 그러므로 그대가 나에게 구해야 할 것은 그 무엇보다 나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나의 사랑을 먼저 구하십시오. 그러면 그 나머지 것들은 그대에게 저절로 따라오게 될 것입니다. 어, 나의 사랑을 구하십시오. 나의 사랑을 구하십시오. 나의 사랑이 그대를 살릴 것입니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